아까 그 종이가 있나요?
예.
아, 아, 그거 좀 한 장만 주시면. 네, 그.
한 개 더 드릴까? 안, 안 하실라요?
아, 아. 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전도할 수 있는 사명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 더운 날씨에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셔서 주님의 사명 감당케 하신 거 감사합니다. 전도하게 나가기 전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어서 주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서 나가려고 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늘에서 내려주는 그런 영적인 힘 가운데 성령 충만함을 받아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찬송가 이백팔십 장 앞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해서 좀 쉬워요. 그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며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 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하. 삼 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옆에 오른쪽에 구십오 장 우리 박수 치시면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오 절 한번 더 하겠습니다. 뿐일세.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마지막 오 절 한번 더 하겠습니다. 주뿐일세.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말씀을 간단히 하나 전해드리자면 그 빌립보서의 일 장에 보면은 빌립보서는 어, 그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빌립보 교인들에게 쓴 편지인데 거기 보면은, 어, 사도 바울이, 어, 죽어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가는 거하고 이거 브이에스 내가 살아서 나를 통해서 주님이 사셔서 복음이 전파되고 그리고 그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이 성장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유익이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물론 뒷부분까지 성경을 다 보시면 다 이해하실 수 있는데 그 일 장의 부분에서는 이제 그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어, 뭐 하나님의 뜻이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이 고민 속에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셋째 하늘을 다녀왔던 사람입니다. 셋째 하늘은 우리 보이는 이런 자연 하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천국, 낙원, 그거를 셋째 하늘이라 하거든요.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셋째 하늘 가보실 분 있어요? 어, 없습니까? 어, 어, 겸, 갔는데 일부러 겸손하기 위해서 말 안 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아무튼 이분은 하나님 앞에 천국 가봤기 때문에 천국이 얼마나 좋은지 너무 잘 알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물론 그것이 그 사람에게 소망이었지만 결국에 이 사람이 선택한 건 뭐냐면, 내가 살아가지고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사시니까 복음이 전파되고 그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이 성장되어져서 결국에는 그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것, 여기에 더 유의도 합니다. 어, 이 말씀을 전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도 결국은 그리스도 앞에 가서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 앞에 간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지금 거울 보시면은 지금 모습, 이 모습으로 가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그러니까 천사의 모습이랑 예수님의 모습이 다르거든요. 천사는 이런 몸뚱아리 같은 형체가 있는데 뼈다구 같은 게 안에 없어요. 근데 예수님 부활하신 몸을 성, 성경에 보면은 이런 몸도 있고 몸뚱아리도 있는데 안에 뭐 뼈다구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긴 사람인데 우리 같은 이런 다 가지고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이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시면 사람인데 형체는 다 있어요. 도마가 도마한테 이렇게 만져보라 할 때, 예? 옆구리를 다 만져봤을 때 몸이 다 있었거든요. 근데 그 몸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제가 이렇게 이래 지나가면 여기를 못 지나가잖아요. 맞죠? 근데 그 부활체는 여기를 지나가요. 이 벽을 뚫고 지나가고, 우리는 하늘을 못 날아다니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체는 하늘로 날아다니고, 그러니까 그 천사의 몸과 다른 예수님의 부활체 모습, 이거는 어떻게 설명하기 어려운데 그 부활체의 모습으로 천국이라는 곳에 서는, 그래 아까 그래서 아까 거기 뭐야 노인정에서 천국을 설명했잖아요. 거기는 눈물도 없다, 죽음도 없다, 고통도 없다, 아픔도 없다, 얼마나 행복한 것이냐 했잖아요. 그 천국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 앞에 서는데, 여러분 거울 보시면 지금 나는 왜 이렇게 늙었지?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이 모습으로 안 서요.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게 될 테니까 외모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 나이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 거기 가면은 하나님이 다 보상해 줍니다. 이 땅에 살면서 억울한 거, 누명 씌웠던 거 다 거기 가면 보상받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도 소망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그 천국이라는 것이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니라, 제가 저번에 그 간증을 했던 거 혹시 들으신 분이 있는데, 저도 예전에는 처음 믿었을 때는 아무것도 모를 때 하나님이 보좌 우편에만 계신 줄 알았어요. 처음 예수 믿었을 때. 그런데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게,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은 우리 마음속에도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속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은 전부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게 교회든 가정이든 사회든 국가든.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이 오신 그 순간부터 천국이 임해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천국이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여러분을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딜 가든지, 그래서 찬송에서 어딜 가든지 하늘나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죽는 것도, 죽는 것도 유익한데 지금 내가 사는 것도 감사한 건 뭐냐면 내가 살아도 내가 사는 게 아니라 하나, 예수님이 사시니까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주님 앞에 영원히 선할 그 천국 기대하면서 또 거기 가면은 주님과 혼인잔치도 하게 되고 결혼, 예수님, 예수님이 신랑이고 우리가 신부예요. 그러니까 신랑 되시는 예수님과 우리가 이 혼인잔치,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천년 왕국이라 그래서 천년 동안 왕노릇 할 수 있는 보좌에 앉으셔서 그런 권한도 주시고요. 그리고 새 예루살렘과 새 땅이 열리셔서 지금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세상 땅이 아니라 그것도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없는데 하여튼 주님이 오시게 되면 이루어질 새 나라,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게 될 텐데 그날을 소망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에서 슬픈 게 아니라 사-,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천국 가기 전까지 고생하고 힘든 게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으면 힘든 게 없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부터 저와 여러분 이 사도 바울처럼 예? 우리 안에 사시는 게 예수님이기 때문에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교회에 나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이 이걸 느끼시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에 여러분보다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전해져서 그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오늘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믿음이 성장되어지면 바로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사도 바울이 오늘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천국에 너무 가고 싶지만 내가 이 땅에 살아간다는 그래도 감사하다. 여러분도 이런 소망이 있어야 돼요. 천국 가서 주님과 영원히 한 거 감사하지만 이 땅에 살면서 감사해야 될 것은 여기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도 나보다 연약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전해져서 믿음이 성장되어지는 거 감사하고, 그리고 주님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전해져서 그들에게 복음 전해지는 거, 여기 두 가지 여러분이 감사하면서 사도 바울은 그 사명이 너무 감사해서 자기 생명까지 줬다 하니까 여러분 우리도 언제 주님 앞에 설지는 모르겠지만 이 땅에서도 예수님이 사셔서 감사해야 되고 예수님 앞에 사, 가서도 감사해야 되고 우리는 감사밖에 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서 이거 구십오 장 다시 한번 이 가사를 다시 한번 잘 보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박수 치시면서 시작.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많은 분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 오 절 한번 더 하겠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삶의 고백이기 바랍니다. 에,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마지막 오 절합니다. 주뿐일세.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셔서 하나님 육적으로 정신